자, 우리가 이 편물을 뜨다 보면 코가 간혹 빠지는 경우가 있죠. 어, 근데 이제 이런 일반 코 같은 경우에는 뭐 걷어 올리는 거는 몇 번 해보셨기 때문에 익숙하실 텐데, 코를 늘리는 부분에서 만약에 어, 코가 빠지거나 아니면 늘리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다 푸셔야 되는데 풀기에는 편물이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풀지 않고 가능하면 풀지 마시고, 자, 제가 어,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고 네, 참고하셔서 뜨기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 그 코 늘림 중에서 엠 원 알, 엠 원 알로 코를 늘리는데 만약에 엠 원 알의 코가 풀렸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늘어나는 코를 엠 원 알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풀렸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뜨다 보면은 한 번씩 코가 빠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자, 요렇게 해주세요. 일단 여기 실이 세 가닥이 걸려 있어요. 그럼 맨 밑에 있는 실을 걷어 올리셔서 자, 왼쪽 바늘에 엠 원 알의 형태로 실을 걸어 주시면 되죠. 요렇게 우리는 엠 원 알 형태로 실을 걸어서 자, 진행하는 실을 가지고 와서 겉뜨기를 하잖아요. 여기 이때 겉뜨기를 하는 실이 코바늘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실에 진행하는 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겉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있는 실은 우리가 안쪽 면에서 그 다음 단에서 떠지는 겉뜨기 코입니다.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늘을 걸어 놓으시면 자, 빠졌던 코를 걷어 올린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뭐 한 코가 아니라 두 코가 빠졌다 라고 했을 때 뭐 두 코든 세 코든 뭐 상관없어요. 모두 다 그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기준코 첫 번째 옆에 있는 코 말고 지금 이쪽에 두 번째 있는 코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 편물을 만들고 나면 늘어난 코에서 이렇게 두 코씩이 딱딱 걸립니다. 이렇게 두 코씩 걸려요. 자, 한번 그러면 코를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 맨 밑에 있는 코를 걷어 올리셔가지고 지금 왼쪽 바늘에 걸려고 하니까 코가 너무 위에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른 바늘을 하나 가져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엠 원 알 형태로 코를 꽂아 주시면 돼요. 그리고 코바늘을 꽂아서 자, 그 위에 있는 코를 겉뜨기로 떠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모두 겉뜨기로 떠주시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코가, 어, 그 내가 뜨다가 코가 빠졌거나 아니면은 코가, 코를 뜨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편모를 후루룩 다 풀지 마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이 방법으로 뜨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거는 가까우니까 우리가 엠 원알로 코를 누를 때는 자, 가로로 걸쳐져 있는 코를 이렇게 왼쪽 바늘에 꽂잖아요. 그리고 진행하는 바늘을 넣어서 진행하는 실로 겉뜨기를 뜨잖아요. 자, 똑같아요. 그 형태를 코바늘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바늘을 넣으셔서 진행하는 실을 가지고 와서 겉뜨기를 뜨겠죠. 그리고 다시 겉뜨기를 뜨시면 끝. 자, 요거는 이제 엠 원알의 형태고 왼쪽에서 늘어나는 코는 엠 원엘이죠. 그 다음에 뭐 엠 원에이로 늘어나는 가마 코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케이에프비로 늘어나는 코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형태로 동그랗게 뻥 뚫리는 형태로, 어, 만들어지는 코늘림도 있습니다. 모두 수정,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하니까 편물을 다 풀지 마시고요. 요건 제가 시범뜨기 하는 거라서 짧은 거지만 우리가 소매하고 바디하고 전체 다 떠놓은 걸 보면 굉장히 편물이 큽니다. 그거를 다 풀고 하려고 하면, 어, 이제 뜨개가 또 힘들어지니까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엠 원엘로 코를 또 줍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까요? 있는 김에, 하는 김에. 자, 엠 원엘로 코를 빠뜨렸거나 그 다음에 코를 뜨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 코가 빠졌다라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은 코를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있는 코를 걷어 올리셔서 자, 왼쪽 대바늘에 엠 원엘의 형태로 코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죠. 자, 엠 원엘의 형태로 코를, 코를 꽂아주시고 진행하는 바늘로 자, 이렇게 겉뜨기를 떠주시면 되잖아요. 이때 자, 바늘로, 대바늘로 하셔도 되는데 코바늘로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코바늘을 꽂아 놓고 자, 위, 바로 위에 있는 코를 겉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바로 위에 있는 코를 겉뜨기를 떠주세요. 그럼 코가 수정이 된 거예요. 한 번 더, 두 코가 빠졌다.
두 코가 빠졌다라고 했을 때, 자, 둘, 넷, 다섯 코가 있습니다. 편물을 완성하면 항상 이렇게 코가 두 코가 이렇게 딱 걸려요. 자, 이때 자, 맨 밑에 있는 코를 코바늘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딱 걸쳐 놓으시고, 자, 엠 원 엘의 형태로 코를 바늘을 꽂아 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 있는 코에 코바늘을 걸어서 겉뜨기를 쭉쭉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편물이 한쪽으로 치워졌으면, 치우쳐졌으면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그 코늘림 기준 두 번째 코에서 또 코가 한 코가 더 있죠. 자, 이렇게 바늘을 걸어 보세요. 요거는 엠 원 알의 형태죠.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엠 원 엘의 형태가 되죠. 바늘 뒤쪽에서 우리가 겉뜨기를 하잖아요. 겉뜨기, 코바늘로 겉뜨기 끝 꽂아주시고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코를 빠뜨렸거나 만약 코를 뜨지 않고 넘어갔을 때 요, 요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고치고 나면 편물이 들쭉날쭉 들쭉날쭉 해요. 이럴 때는 다시 바늘 코를 약간씩 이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의 간격을, 실의 양을 이렇게 조금씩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자, 코가 빠졌을 때 겁내지 마시고, 그리고 편물을 다 풀지 마시고 수정하세요.